지금 대한민국은 수직계열화가 너무 심해서 이게 중소기업들, 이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듭니다. 이게 일종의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일종의 기업들 간에도 착취구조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단가 후려치기, 납품단가 깎기, 기업 성과 가로채기. 요즘은 많이 없어지고는 있지만 지금까지 그게 대한민국 중소기업들의 사정을 어렵게 했습니다. 중소기업이 잘 돼야 중소기업에 고용된 노동자들의 삶도 좋아지지요. 그런데 중소기업들이 하도 수직 계열화돼가지고 영업이익률도 낮고 경영 개선이 되면 어디 힘센 기업에 사실상 많이 뺏기다 보니까 경영 개선 노력을 하기보다는 로비에 힘쓴다는 것 아닙니까? 이런 비정상을 정상으로 바꿔야죠. 그래서 중소기업이든 계열화된 기업들이든 그 기업들끼리도 단결권을 줘야 됩니다. 지금 공정거래법이 이걸 많이 차단을 하고 있는데, 사실은 똑같은 큰 대기업의 여러 회사들이 납품을 한다. 그러면 그 집단교섭을 할 수 있게 허용을 해줘야 될 것 아닙니까? 그런데 이게 힘이 너무 차이가 크니까 일방적으로 당하고, 그게 기업 생태계, 경제 생태계를 망치는 것 아닙니까?